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상민 작가라고 합니다. 다년간 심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 세계관, 플롯에 공들일수록 집필 중에 시행착오가 적어요. 그리고 학생들과 같이 브레인스토밍 토의하고 동료가 평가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가끔 동료 평가를 하다가 내 작품을 남이 표절해가는 경우가 있어요. 권해드리고 싶은 건 한국저작권위원회의 작품 등록을 먼저 소액이에요. 아주 적은 돈으로 유료로 하신 다음에 작품을 돌리시거나 어딘가에 인터넷에 올리시기를 추천드리고요. 트리트먼트는 시놉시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풍부하고 방대한 서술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단순 줄거리와 달리 상황과 인물 간 관계가 더욱 섬세하게 표현될 수 있고요. 넷플릭스를 보시면 에피소드별로 옆에 에피소드 간략 줄거리가 나오잖아요. 그게 트리트먼트예요. 트리트먼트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그럼 무조건 넷플릭스 가서 보세요. 그것만큼 좋은 교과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인물에는 반드시 한산이가 교수님이 너무 잘 설명해 주셨는데 욕망, 목적, 결핍, 장단점이 드러나줘야 이런 스토리의 방향성이 모두 이 안에서 결정이 됩니다. logline과 제목은 서로 맞물리는 부분이 있고 logline부터 쓰시고 제목을 다시 다듬으시면 완성된 제목이 나와요. 이것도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스토리 구조 작성은 여러 가지 툴이 있는데 기승전결은 아주 전통적인 건데 이렇게 쓰면 어렵고요. 오막은 발단전개 위기절정 결말도 쓰면 좋은데 어려워요. 영웅의 여정 십이 단계는 너무 좋은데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편하냐면 엔딩부터 먼저 설정하시고요. 오프닝 중간을 생각하세요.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노블코믹스 각색 보여드릴게요. 웹소설의 모든 묘사를 웹툰화하는 게 아니고요. 주요 캐릭터나 사건 중심으로 적절히 가지치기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당연히 원작과 회차별 엔딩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절단 신공은 계속 계속 고민해 보셔야 되고, 굳이 제가 이제 추천드리자면 재벌집 막내 아들인데, 왜냐면 지금 송중기 캐스팅돼서 드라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와 동시에 네이버에서 웹툰이 런칭이 됐어요. 그래서 어, 드라마 따라가면서 웹소설, 웹툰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꼭 재벌집 막내 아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강의였고 큐 앤 에이 사전에 주신 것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남성 작가의 여성향 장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질문 주셨는데요. 작가의 성별과 장르의 성공은 무관합니다. 이 질문의 답이에요. 남성 작가들도 여성향 장르로 성공을 거둔 사례들이 있어요. 다만 여성향, 여성향 장르의 인기 작품을 많이 읽으시고 장르 독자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를 연구하는 건 작가님의 몫이겠죠. 도입부의 흥미를 이끄는 방법, 아까 보여드렸죠. 플롯과 타임라인은 다르고 시간순 서술이, 아, 서술이 아니다.
독자들이 궁금할 해답이나 작품의 공식부터 먼저 쓴다. 스토리에 몰입감을 주는 방법, 스토리에 몰입감을 주는 방법은 에피소드를 어떻게 만드는가는 부차적이고요. 이 캐릭터, 캐릭터가 주어요. 이 캐릭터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남은 이야기를 풀어가지로 시작하셔야 빨라요. 그 다음에 태고 방식, 글 쓰는 방식은 아까 시놉시스 표를 계속 보라는 게, 시놉시스는 작품 처음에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 책상 앞에 뭐, 뭘 붙여놔야 되냐면 시놉시스 표랑 그 다음에 캐릭터 관계도를 그렸다면 두 개를 같이 붙여놓고 시작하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감을 얻는 소스는 저한테 온 개인 질문이라서 개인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이십 대 초반부터 연예계 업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연예계 관계자의 눈으로 연예뉴스나 방송을 보게 되고 원인과 결과의 흐름을 조금 다르게 봐요. 누구나 가능합니다. 자신만이 겪은 과거의 일은 누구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배경으로 사물의 인과관계를 관찰하고 집필할 수 있고요. 그 인과관계가 모이면 플롯이 됩니다. 내가 학교를 다니면서 겪었던 사소한 그런 경험과 시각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웹소설의 중요한 바탕이 될 수 있다는 거, 웹툰도 마찬가지라는 거 예, 말씀드리면서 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